안녕하세요, 짱구대디입니다. 벌써 새해가 된 지 두 달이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두꺼운 아우터 사기 뭔가 아깝고 신상도 안 나왔고 뭔가 아우터 쇼핑하는 맛을 즐기고 싶을 텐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십오 년 꼭 있어야 할 아우터 네 가지 카테고리 한번 설명해드리면서 아이템 추천까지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슝 슝.
여기서 잠깐! 오늘 추천하는 제품들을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도록 링크에 모아왔는데 브랜드로부터 받는 광고료는 없으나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제품을 구매를 한 경우 일정의 수수료를 받고 있으니 참고 부탁해.
첫 번째는 데님 trucker 자켓입니다. 원래 트렌드로 데님 on 데님이라고 해서 촌스럽다고 좀 편견이 많았던 청청 데님 코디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데니가 청청 코디를 하기도 했고 셀럽이나 아이돌 분들이 청청 스타일링을 하면서 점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룩입니다. 작년, 재작년까지는 와이투케이 무드가 강세이면서 워싱도 굉장히 강하고 포인트도 굉장히 센 데님들이 유행이었다면 지금은 미니멀하고 깔끔한 스타일의 데님이 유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셋업 코디가 좀 부담스러우시는 분들은 단품으로 자켓만 입으시고 와이드한 팬츠류랑 같이 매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요번에 일본 다녀왔잖아요. 일본 다녀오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프릭스 스토어, 빔즈, 저널 스탠다드 너나 할 것 없이 데님 자켓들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showing하고 있었습니다. 이번 에스에스 시즌에 다른 아우터들은 다 구매를 안 해도 데님 자켓 하나는 꼭 구매하셨으면 해요. 유행이 좀 크게 올 것 같아. 데님 자켓의 첫 번째 추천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입니다. 핏이 좀 너무 모던하지도 않고 기장감이 크롭하고 무신사 스탠다드스럽게 기본 이런 trucker 자켓을 현대적으로 잘 해석한 것 같더라고. 무탠다드에서 데님 자켓 하나 산다면 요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. 이십오 년도 트렌디한 핏으로 스타일링을 한다면 핏하게 상의 매치해주고 하의는 와이드한 curved 진과 같이 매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추천템은 아웃스탠딩입니다. 자유로운 드랍 숄더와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면서 착용감도 좋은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셋업으로 코디했을 때 더욱더 무드가 돋보이는 제품이고 또한 selvage 원단으로 제작돼서 시간이 지날수록 착용자의 몸에 좀 맞게 나만의 옷이 만들어지는 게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
Selvedge란 셀프 엣지를 뜻하며 직물 양쪽 가장자리의 직조 스트립을 의미합니다. 구직기로 원단을 짜내어 마감을 하면 원단이 풀리고 뒤틀리는 경우가 많아서 오버로크로 처리를 하여 원단의 실이 풀리지 않게 방지합니다.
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국내 브랜드에서 제안하는 이런 trucker 자켓을 구매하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마지막 추천템은 프리즘웍스의 코듀로이 자켓입니다. 앞선 두 제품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원단 소재 자체가 코듀로이라는 것인데 스탠다드한 실루엣으로 제작이 됐고 웨어러블하게 캐주얼한 무드를 즐겨 입는 분들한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.
이런 코듀로이 아이템 자체가 자칫 잘못해서 보세나 스파 브랜드에서 사게 되면 좀 되게 저렴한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. 이런 코듀로이 소재도 어느 정도 검증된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, 이번 시즌 모카무스 컬러가 사람들이 다들 입에 모아 트렌드 컬러다, 요거 하나는 있어야 된다, 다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브라운 컬러가 딱 모카무스 트렌드랑 굉장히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. 보통은 데님하면 브라운 데님 잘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코듀로이 소재로 한번 이렇게 trucker 스타일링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. 두 번째는 가디건입니다. 가디건은 이미 작년, 재작년부터 해서 굉장히 많은 브랜드에서 캐주얼한 무드의 가디건을 많이 제안을 하는데 레이어드 코디하기도 굉장히 좋고 다양한 색감을 만나볼 수 있는 게 또 가디건이기 때문에 스프링 시즌에 맞춰 다양한 이너들과 같이 매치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가디건의 첫 번째 추천템은 브랜디드입니다. 브러쉬 가공이 들어가 있어서 내추럴한 무드에 좀 hairy한 터치감이 매력적인데 컬러감이 플랫하지가 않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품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 되는 느낌이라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더 colorway가 다양하게 나오면 좀 많은 분들이 찾을 것 같은데 colorway가 딱 두 개인 게 아쉽긴 하더라고요. 셔츠랑 레이어드 했을 때 스트라이프 팬츠랑 같이 입는다면 딱 코디 완성! 이런 느낌이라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두 번째 추천드리는 제품은 노이즈의 가디건입니다. 작년에 이런 뭐 아가일 패턴이나 grandpa core 무드의 이런 가디건이 안 예쁘다, 왜 사야 되는지 모르겠다, 이렇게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한번 번복을 해야 될 것 같거든. 빈티지한 무드의 스트라이프 셔츠랑 아가일 패턴의 가디건이랑 매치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two-way 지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다양한 스타일의 연출도 가능하겠죠. 클리셰 같이 들어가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목 부분에 이렇게 좀 큼직하게 들어간 것과 밑단과 소매 쪽에 포인트로 들어간 이런 부분들이 되게 예쁘더라고요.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무드 있는 아이템을 합리적인 가격에 즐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가디건은 이에이 제품입니다. 면 백 퍼센트의 원사를 사용해서 탄탄한 조직감과 캐주얼한 무드가 매력적인 아이템이고 베이직한 디자인에 짜임만으로 좀 포인트를 확 준 제품이라 요거는 아마 구매하신다면 되게 꿀템으로 잘 쓰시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모델 컷 보면은 이렇게 가디건 하나 입고 와이드한 청바지 입고 여기에 어울리는 브라운 톤의 신발 딱 신었는데 이렇게만 스타일링을 해도 바로 그냥 코디 하나 끝나는 것 같아. 그래서 요거는 있으면 저는 매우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오늘 가디건 소개드렸던 것 중에서 가장 제 취향에 잘 맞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고 컬러가 또 두 가지 컬러 있으니까 좀 밝게 스타일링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스카이 블루도 괜찮고 시크한 무드로 스타일링하고 싶으신 분들은 블랙도 좋은 것 같아요. 세 번째 카테고리는 블루종입니다. 블루종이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서 출근룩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데이트룩이라던가 그냥 결혼식 이런 데까지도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는 게 블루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슬슬 날씨가 따뜻해질 예정이기도 하고 예쁜 블루종 하나 구매해서 소개팅 같은 새로운 인연을 좀 만나는데 필요한 아우터이지 않나 생각해서 준비해봤습니다.
블루종 첫 번째 추천은 무신사 텐다드입니다. 코듀로이 소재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코듀로이 골이 굉장히 촘촘하게 나와서 미니멀하고 깔끔한 느낌도 있으면서 적당히 캐주얼한 무드도 가져가서 좋은 것 같아요. 뉴트럴한 컬러들의 이너와 아이템들과 매치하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십오 년 봄 아우터로 가성비로 굉장히 훌륭한 느낌이라 깔끔하게 나온 아우터 하나쯤 있어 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블루종 추천템 두 번째는 르마드입니다. 르마드는 코튼 나일론 혼방 원단을 사용했는데 이게 코튼 나일론 혼방이 들어가면 캐주얼한 느낌은 캐주얼한 느낌대로 가져가면서 어느 정도 관리도 좀 용이한 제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, 포켓이나 절개 그리고 뭐 이런 리벳 디테일들이 미니멀한 무드를 되게 잘 풀어낸 것 같더라고요. 지금처럼 날씨 이렇게 좀 쌀쌀할 때는 이너로 레이어드 스타일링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나라면 이번 봄에는 요 블루종 입고 커브드 팬츠 딱 예쁘게 매치해서 스타일링을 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블루종 마지막 추천템은 이사칠 시리즈입니다. 울 캐시미어 혼방을 사용해서 보온성과 착용감 둘 다 잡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카라 부분에 또 비조 디테일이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이사칠 시리즈의 무드가 되게 잘 들어간 블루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컬러는 총 세 가지 있는데 저는 오히려 뭔가 이거 베이지 색깔이 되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베이지 색깔 하나 구매해서 tone on tone 스타일링을 하는 것도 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사칠 시리즈는 포터리 같은 비즈니스 캐주얼 무드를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풀어낸 브랜드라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은 남자의 상징 가죽 자켓입니다. 흰티 청바지 조합에 가죽 자켓만 툭 걸쳐도 심플하면서 강렬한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좀 그런 치트키 아이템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. 셔츠나 가디건 뭐 이런 니트류들을 매치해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풀어볼 수도 있겠죠. 헤비한 아우터를 벗고 봄가을에만 딱 타이트하게 즐길 수 있는 가죽 자켓 하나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레더 자켓 첫 번째는 도포 제이슨입니다. 소가죽과 베지터블 양가죽으로 제작이 되었고 스웨이드 소재가 주는 좀 이런 묵직한 느낌을 배색이 되는 카라, 소매 디테일로 잘 풀어준 것 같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몸판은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 소매나 카라 부분들 이런 데만 다른 소재로 들어갔잖아요. 그냥 그런 점이 은은하게 감성적으로 들어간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. 스타일링도 애써 할 거 없고 자켓만으로도 포인트가 되게 잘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바로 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. 두 번째 레더 자켓은 토니웩입니다. 토니웩 같은 경우는 소가죽으로 제작이 됐고 클래식한 카라 라인과 크롭한 기장감이 토니웩이 추구하는 디자인 정체성을 잘 드러낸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크롭한 가죽 자켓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딱 그냥 토니웩 찝어서 추천해드릴 것 같아요. 남자 부분에서 이렇게 크롭한 아우터 계속 꾸준히 내는 데는 토니웩 말고는 잘 없는 것 같아요. 이번 시즌 봄에는 다양한 헨리넥이라던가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 스타일링을 하면서 연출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여기까지가 올해 봄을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우터들 간략한 코멘트랑 코디 넣어서 아이템 추천까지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아우터 말고 또 여러분들이 봄에 어떤 거 추천받고 싶은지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이나 뭐 짱구대디랑 카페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좀 반영해서 같이 한번 컨텐츠 기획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